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 만나셔서 부탁하신 것이 하나 있지요. 가서 제자 삼으라 라는 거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주 엄중한 부탁이었습니다. 가서 제자 삼아야 한다. 근데 이 부탁을 가장 잘 수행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오늘 말씀에서 만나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가서 주님의 제자를 삼으라라는 말씀을 가장 잘 수행한 인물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두로에서 출발해서 돌레마이라는 곳에 이르렀다라고 했습니다. 이 돌레마이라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두로 아래쪽입니다. 이 지중해 해변에 있는 지역인데 구약에 보면 악고라고 불려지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갔습니다. 자, 그곳에 가서 제자들을 만나 안부를 묻고 하루를 함께 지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제자가 있었습니다. 두로에서도 제자를 만나서 그들과 일주일을 함께 보내지 않았습니까? 밀레도에서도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과 작별의 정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다 복음을 전하여 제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제자가 있었어요. 그것은 뭘 의미하죠? 바울은 가서 주님의 제자를 삼으라 라는 말씀에 가장 충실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이제 올해도 다 갔습니다. 아, 이번엔 정말 더 빨리 올해가 지나간 것 같아요. 어, 여러분, 한 해 연말이 되면 달력을 만들잖아요. 올해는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에게도 달력을 다 만들어서 주려고 해요. 탁상 달력. 어른들은 벽걸이 달력, 아이들은 탁상 달력. 근데 작년에 달력 만들었던 때가 어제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야, 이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이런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그렇게 빨리 가는 시간, 여기까지 왔는데 나를 통해서 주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 얼마나 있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내 뜻을 이루면서 사는 사람이 있고 주님의 뜻을 이루면서 사는 사람이 있어요. 내 꿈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고요, 주님의 꿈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의 꿈을 위해서 살면 그 삶이 허무해지더라고요. 사람이 가진 꿈이라는 것이 가만히 보면 다 육신의 정욕, 눈의 정욕, 세상 자랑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다 허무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하늘이음교회 성도들이 주님의 꿈을 위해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꿈은 우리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가 제자되게 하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는 그 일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남의 교인 뺏어오는 그런 데 관심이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참 깜짝 놀랐거든요. 우리 교회에 부부 성도가 나옵니다. 이분들이 어 이제 달란트가 많은 분입니다, 사회적으로. 그런데 어느 날 커밍아웃을 했대요. 우리 교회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이 지역에 있는 어느 교인들이 우리 교회 와라, 우리 교회 오라고. 아, 제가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 목사님께 전화 좀 하고 싶더라고요. 교인들 교육 좀 똑바로 시키라고. 이게 뭐냐고. 여러분, 오늘 교회가 전도에서 제자 삼는 데는 관심이 없고요, 남의 교인 양도둑질 하는 데 관심이 많다니까요. 너무 큰 충격이에요. 주변에 있는 교회가 어려움을 겪으면 함께 기도해 줘야 될 텐데 기대를 갖는다니까요. 기도가 아니라 기대를 가져요. 혹시 우리 교회 올까? 여러분, 얼마나 주님이 아파하시겠습니까? 아니, 이 주머니에서 꺼내서 이 주머니에 들어가면 똑같은 거 아닙니까? 주머니 밖에 있는 그 영혼들을 주님의 주머니로 끌어와야 되잖아요. 복음을 전해서 제자 삼는 사역, 여러분이 그렇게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바울이 돌레마이에서 떠나서 가이사랴에 갔습니다. 일곱 집사님 중에 한 사람인 빌립 집사의 집에 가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가보라는 예언자가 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퍼포먼스를 하는 겁니다. 바울의 허리띠를 가져다가 자기를 묶고요, 바울이 이렇게 묶여져 이방인에게 넘겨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기록자인 누가와 바울 전도단 또 제자들이 바울을 만류합니다. 예루살렘 가지 말라고 간곡하게 만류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아주 의미심장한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십삼 절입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을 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라고 했습니다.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이 말씀을, 이 고백을 보면서 그런 마음을 갖잖아요. 야, 주님을 향한 바울의 사랑은 진심이었구나. 주님을 향한 바울의 헌신은 진심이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저 입에 발린 말이 아니라 진심이었구나. 그런 어, 마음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자 만류하기를 그치지요. 바울의 마음을 돌이킬 수 없구나 생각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빕니다 라고 기도했어요. 여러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생각해 봅니다. 주님을 향한 내 사랑은 진심인가? 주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은 진심인가? 그저 말에 지나는 것이 아닌가? 연말이 되면 또 하는 것이 있잖아요. 신천 집사님들, 신천 권사님들, 신천 장로님들, 이제 우리가 공천하게 되는데, 여러분, 그때 고민이 있습니다. 누구를 해야 되나? 그런데 확실한 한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이분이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분인가? 이분이 주님께 헌신할 마음이 있는 분인가?
여러분, 교회 임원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아니, 임원을 왜 세웁니까? 그냥 성도의 이름으로 충분하죠. 그런데 집사, 권사, 장로, 이 임원들을 세우는 이유가 뭡니까? 주님께 헌신된 사람들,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 세워서 주님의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아무나 세우면 안 되잖아요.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 주님을 진정으로 주님께 헌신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분들이십니까? 주님을 위해서 헌신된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것을 점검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나는 주님을 위해서 고난받을 수 있는가? 나는 주님을 위해서 어려워져도 그 어려움을 나는 감당할 수 있는가? 여러분, 그거죠. 여러분, 요한이, 사도 요한이 아주 목이 터져라 외치잖아요. 사랑은 말과 혀로 하는 게 아니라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거라고 그가 말하잖아요. 여러분, 청산유수처럼 주님 사랑한다고 말은 잘하지만 주님을 위해서 헌신할 마음도 없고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 중심이 없으면 그건 뭐 공중에 사라지는 말일 뿐이잖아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십자가 질 마음이 있는가? 여러분, 그것을 점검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물론 주를 위해서 고난받는 것 쉽지 않지만, 십자가 지는 것도 쉽지 않지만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무수히 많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이 증인들이 뭡니까? 믿음으로 고난의 길을 간 사람들이잖아요. 히브리서 기자가 그 명단을 쭉 소개하잖아요. 왜 그러죠? 고난이 오니까 예수 버리고 떠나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게 히브리서를 기록한 목적이에요. 비바람이 몰아치니까 떠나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고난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순결한 믿음의 길을 걸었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쫙 소개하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구름처럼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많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쉽지 않지요. 그런데 그들이 그 길을 갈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히브리서를 다시 읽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그 길을 갈 수 있었던 세 가지 분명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해도 예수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이 많아요.
예수 다 믿는다고 해도 바라보는 것이 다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저 돈 버는 것, 세상에서 재밌게 사는 것, 이것이 바라보는 것의 전부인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바라보십니까? 두 번째는 그들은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었더라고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않고 너희를 떠나지 않으리라 하셨다. 그걸 믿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는다 라고 했어요. 여기가 영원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주님의 나라가 영원하지. 주님의 나라가 분명히 믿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나라를 찾고 그 나라를 바라보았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십자가 지고 고난받는 길도 마다하지 않고 갔던 것이지요. 여러분, 바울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오늘 우리도 그 길 잘 따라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